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이자쌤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유튜브 9급과 7급 이제 고민하면서 수험 상담 이제 올렸던 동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댓글에 이제 수험생께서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노부 9급 7급 병행하려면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9급 1행 준비하던 재시생이고 이전에는 행정법과 행정학을 공부했습니다. 자, 고노부 7급이 제일 가고 싶지만 경제학, 헌법, 피셋을 해본 적이 없어 너무 걱정입니다. 올해 헌법이라도 공부해야 해놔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9급에 더 힘을 실어야 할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직장사는 필기 합격했고 올해 안에 꼭 취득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수험생분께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 9급 과목이 지금 어느 정도 준비가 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제일 이상적인 방법으로 지금 어쨌든 고노부가 지금 노동법이 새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행정학에서 이제 노동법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면 노동법을 제외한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법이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할게요. 재시생이라서. 그러면은 지금부터 7급을 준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점수가 잘 나온다는 전제하에. 어차피 노동법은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거든요. 대신에 그럼 7급 준비했을 때 가장 우선순위는 국가직이니까 아무래도 피셋이죠. 그리고 이번 피셋 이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9급 과목, 나머지 노동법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이 점수가 잘 나온다. 그러면 미리 같이 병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1차는 피셋이니까 피셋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경우의 수가 또 있겠죠. 두 번째는 만약에 9급 과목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거기다 노동법까지 새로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만약에 본인이 9급도 관심이 있다. 그러면 9급에만 먼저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9급까지 또 어쨌든 쉽지는 않잖아요. 또 많은 재시생분들 중에서 고노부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 계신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럼 9급을 합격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일단은 9급 과목들이 점수는 잘 안 나와요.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9급을 붙어도 안 갈 것 같아요. 진짜 7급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수험생들 계시거든요. 그런 선생님은 차라리 그냥 9급을 과목이 지금 그래서 7급을 준비한다면 국어랑 영어랑 한국사는 나중에 7급에서는 겹치지가 않잖아요. 그럼 아예 처음부터 그냥 7급을 공부할 목적으로 피셋부터 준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근데 적은 거 봤을 때는 지금 9급도 아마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관건은 9급, 노동법을 제외한 나머지 4과목이 점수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 이제 제시생이시니까 좀 본인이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있다면 피셋 정도는 들어가도 좋지만 혹시 9급에서도 아직 점수가 안 나오는 과목이 있으면 일단 9급 위주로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 한 1월 이후에 딱 9급이 점수가 나와요. 그럼 그때 피셋을 넣어도 좋고요. 근데 만약에 1월 이후에도 9급 과목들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그러면 9급에만 집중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경우에 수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수험생분께서 생각하시는 자신의 어떠한 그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할게요.